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잊혀진 사랑이시여, 세상 감실 안에 고요히 계시며 자주 버려지시는 분, 당신의 무한한 자비와 인류를 향한 크신 인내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늘 모든 영혼을 갈망하시며 인간 마음의 사랑과 응답을 바라십니다. 이 침묵 속에서 저의 깊은 감사와 늘 주님 곁에 있고픈 소망을 전합니다. 오 성체 예수님, 제게 더 큰 믿음을 주시어 삶의 고요한 순간에 주님을 알아보게 하소서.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주님을 공경하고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를 주위 사람들에게 당신 사랑의 표징이 되게 하소서. 제 삶의 모든 순간을 당신의 무한한 사랑에 응답하는 데 쓰게 하소서. 사랑으로 불타는 마음과 삶의 시련과 십자가 속에서도 주님을 따를 용기를 주소서. 요한복음 14, 1, 2, 3에 따르면 No se turbe vuestro corazón. Creéis en Dios, creed también en mí. En la casa de mi Padre hay muchas moradas. Si no os lo habría dicho. Voy a preparar un lugar para vosotros. Y cuando me haya ido y os haya preparado un lugar, volveré y os llevaré conmigo, para que donde yo esté, estéis también vosotros. 이 말씀들은 매 순간 저의 희망이며 삶의 어두운 순간에 저를 이끄는 빛입니다. 왜 우리는 성체 앞에서 기도하는가? 그곳에 예수님께서 참으로 현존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라 매 순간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감실에 들어갈 때 예수님은 우리를 다정하게 바라보십니다. 가장 순수한 사랑만이 줄 수 있는 시선입니다. 우리가 고통 속에 있거나 걱정이 가득하거나 자격 없다고 느껴도 그분은 열린 마음으로 우리를 맞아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치유하고 지탱할 은총을 끊임없이 주십니다.
당신이 이해 못할 고통이나 함께하지 않을 시련은 없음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어려움, 실패, 마음속 깊은 갈망을 잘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 고통을 안아주고 힘과 위로, 지지로 변화시키길 원하십니다. 그분께 다가가기 위해 화려한 말이나 거창한 준비는 필요 없습니다. 단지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때로 성체 앞에서의 침묵이 가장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그때 우리 마음이 그분께 온전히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예수님은 믿음을 밝히시고 희망을 굳건히 하십니다. 우리 안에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일깨우십니다. 성체 앞에서 기도하는 데 시간을 바친 이들의 삶에서 일어난 수많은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수년간 의심에 잠겨 믿음의 빛을 잃었던 이들이 그것을 되찾았습니다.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던 굳은 마음들이 기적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고통의 짐을 지던 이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화를 찾았습니다. 예수님께 다가갈 때 당신의 기도가 들릴 것을 믿으십시오. 하느님의 응답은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항상 당신에게 최선일 것입니다. 자비가 풍성하신 주님은 우리 삶의 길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성경 속 하느님의 말씀은 늘 기도의 힘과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인도하는 빛입니다. Clama a mí y yo te responderé. Jer 13:3. Pedid y se os dará, buscad y hallaréis, llamad y se os abrirá.
Mat 7:7.
Vuestro Padre que está en el cielo dará cosas buenas a los que se lo pidan.
7:11.
Si pedís algo en mi nombre, yo lo haré.
Ioan 14:7.
신심과 기도의 성인 성 알폰소 마리아 데 리고리는 이렇게 썼습니다. 영혼에 신뢰하는 기도는 엄청난 힘을 지녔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청할 때 그분은 종종 우리가 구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희망과 절대적인 신뢰로 그분께 다가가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언제나 자녀들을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인자한 아버지이십니다. 삶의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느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찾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결코 거절하지 않으심을 굳게 믿으십시오. 제단 위에 작은 성체를 볼 때 우리는 그것이 단지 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그것이 우리와 함께 머무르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 자신임을 드러냅니다. 예수 성심은 세상 모든 감실 안에 살아 현존하십니다. 오 성체 예수님, 저를 향한 무한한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매일 더욱 주님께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제 삶을 온전히 주님께 바치도록 도와주소서. 약함, 넘어짐, 걱정의 순간에도 항상 주님을 찾게 하소서. 제 삶의 매 순간 당신의 사랑과 놀라운 현존을 바라볼 믿음의 눈을 주소서. 예수 성심이여, 단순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제 영혼을 정화하시고 합당치 않은 것을 없애 주소서. 저를 세상에서 당신 평화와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저뿐 아니라 당신에게서 멀리 있는 모든 이들에게도 용서를 베푸소서. 그들이 당신의 무한한 자비로 돌아오게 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당신께 의탁합니다. 삶이 시련, 고통, 걱정으로 가득해도 주님께서 늘 제 곁에서 저를 보호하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당신의 사랑과 평화로 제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 우리가 당신의 거룩한 뜻에 일치, 사랑, 충실함으로 살도록 도와주소서. 헌신과 봉사로 교회에 봉사하는 사제, 수도자 모든 이에게 당신 은총을 부어주소서. 오티 없으신 마리아 성심이여, 당신은 예수 성심으로 가는 가장 안전하고 충실한 길이십니다. 예수님을 제 삶의 중심에 모시도록 도와주소서. 일상의 작은 일에서도 그분을 사랑하고 섬기게 하소서. 어머니 위기의 가정과 외로운 노인들과 영혼의 상처 입은 이들을 위해 빌어주소서.
그들을 당신 아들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로 인도하소서. 성인들은 항상 성체 예수님 안에서 영감, 힘, 기쁨을 찾았습니다. 아기 예수의 성녀 데레사처럼 감실 앞에서의 모든 순간은 영혼이 쉬고 치유되고 새로워질 기회입니다. 그녀는 모든 이가 예수님께 다가가 모든 짐을 맡기고 참된 평화를 찾도록 격려했습니다. 당신 삶의 모든 것, 기쁨, 슬픔, 꿈, 실패를 예수님께 드리십시오. 성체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느님께 기꺼운 제물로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당신을 새 생명과 풍성한 은총으로 채우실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께 다가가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언제나 두 팔 벌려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오 성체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며 영원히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제게 당신 은총을 부어주시어 당신을 향한 제 사랑이 날마다 더 깊어지게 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죄인들에게 회개를 길 잃은 이들에게 구원을 주소서. 그들을 당신 무한한 사랑의 샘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연옥 영혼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당신의 선하심과 다정함 가득한 팔 안에서 쉬게 하소서. 오 티옵스 신 마리아 성심이여, 제 영혼을 당신 아드님의 사랑 안에 지켜주소서. 저의 위로, 저의 피난처가 되시고 늘 빛의 길로 저를 인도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은 영원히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은 영원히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은 영원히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이 현존의 기쁨을 주위 모든 이와 나누십시오. 진리에 목마른 영혼들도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당신의 모든 행동과 말과 생각을 축복하시기를, 그분의 평화와 사랑, 희망이 언제나 우리 마음을 채우시기를.
아멘.